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 되게 하소서입니다. 참 아름다운 말이 있습니다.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할게. 제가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기도의 말, 참으로 아름다운 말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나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이 말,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상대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다른 이를 위한 중보의 기도는 가장 순수하고 고귀하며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할 때 그 기도를 잘 들어주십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고별 기도라고 불리는 기도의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앞선 13장부터 16장까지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보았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신 후에 고별 설교를 하셨습니다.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 그들에게 닥칠 여러 가지 시련과 도전을 앞두고 주님은 그들을 위로하시면서 그 고별 설교를 통해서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여기 13장부터 16장까지 고별 설교 안에 핵심 단어 두 가지를 뽑는다면 첫 번째는 새 계명입니다. 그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이었습니다. 이전의 율법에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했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주신 새 계명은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사랑의 새 계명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듯이 그렇게 자신을 넘어선 희생과 이타적인 사랑으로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별 설교 가운데 중요한 키워드였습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표지이죠. 그리스도인인데 사랑하지 않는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앞뒤가 안 맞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사랑은 시작이요 전부입니다. 사랑은 성령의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한 열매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 또한 고별 설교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핵심어는 보혜사 성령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성령에 관한 이렇게 자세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별 설교 안에 들어있는 성령에 대한 가르침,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당시 교회는 여러 가지 안팎의 도전 속에 있었습니다. 밖으로는 로마 제국의 그 우상 숭배의 강요를 받았죠. 우상이 다른 것이 아니라 황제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가차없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한 교회 안으로의 도전도 있었는데요. 이단이 득세했습니다. 특별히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었는데요. 기독교 안에 교묘하게 들어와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그러니까 주님께서 신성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성은 인정하지만 100% 인성으로 오셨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그런 고난을 당하시고 육체적으로 아픔을 당하신 것을 부정했으니 참으로 굉장한 이단이었습니다. 이러한 교회 안팎의 여러 가지 도전 가운데 있었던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이 보혜사 성령님을 말씀하신 것은 그 성령께서 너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실 것이다. 무엇이 죄인지 의인지 또한 심판인지 성령께서 알려주실 것이다 하면서 주님께서 이 성령님을 통해서 제자들이 위로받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고별 설교를 좀 요약을 했다면요. 이제 오늘 보는 17장은 이 모든 설교를 마치신 후에 하신 고별 기도입니다. 17장 1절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여기서 때가 이르렀다고 하셨는데요. 그때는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웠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분명 고난의 십자가지만 지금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십자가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시작으로 17장의 기도문은 전체적으로 1절부터 쭉 끝까지를 보면 전체적으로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부터 8절까지, 이것은 자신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보통 대제사장 기도라고 불리는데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3절에서 중요한 구절입니다. 3절에서 영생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중요한 영생에 대한 요약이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이것이 지식에 그치는 앎이 아니라 그분을 잘 알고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이다라는 중요한 이 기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요, 9절부터 19절까지 이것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면 이 땅에 제자들이 남겨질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 그들을 보면서 참 짠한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을 보면서 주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절 11절 중반절 이하를 보시면요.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기서 그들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을 보존해 주옵소서. 저 가룟 유다처럼 실족해서 주님을 떠나고 배반하는 그러한 사람들 되지 않고 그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이들을 믿음 가운데 보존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거룩하게 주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하고 있고 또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듯이 그들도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은요, 오늘 본문이 있는 20절부터 26절까지 이것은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두 가지를 요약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첫째로 모든 믿는 자들의 하나됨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의 하나됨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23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넘어서 앞으로 주님의 부활 이후에 주님을 믿게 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믿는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절 21절인데요. 우리 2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네. 앞에서 새 계명에서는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21절에서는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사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들의 모습, 하나 된 모습을 보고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리스도시구나, 그것을 믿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15장에서 주님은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농부이신 하나님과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또 그 가지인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그러한 말씀을 계속하셨습니다. 그러한 맥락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 주님이 있고 주님이 하나님 안에 있으며 우리도 다 믿는 모든 자들이 주님 안에 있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수천 년 동안 수많은 도전을 받아서 이때까지 왔습니다. 그 중에서 교회 내부적으로 하나됨을 깨뜨리는 수많은 도전들로 위협받았습니다. 교회를 분열하는 그러한 거짓 교사들도 있었고 또 이단의 그러한 공격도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의 세속화, 굉장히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주님이 기도하신 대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셨던 그 기도에 우리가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죠. 어떻게 나와 생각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고 또 성장 배경 이런 것들, 이것이 다른 사람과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모든 조화를 통해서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부어지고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사랑의 띠로, 성령의 띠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계속 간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교회론이 있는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에 허시고. 그리고 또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론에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 에베소서에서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막힌 담, 그런 막힌 벽들이 다 허물어지고 예수님의 육체로 말미암아 허물어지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오늘 고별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러한 세상을 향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3월 첫 열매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또 구국 기도회로 기도하려고 모였는데요. 현재 벌어지는 이 나라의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찢는 마음으로 안타까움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4분 5열 되어 있습니다. 서로를 향해서 좌파다 우파다 하는 이데올로기적 정치색으로 나뉘어 있고 여와 야라는 지지 정당으로 각자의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목소리를 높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자신과 생각이 다르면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것, 난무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이 하나됨의 화평이 이 땅을 덮어주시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싸움 끝에 분열로 얼룩지고 상처만 남는 이 나라가 되지 않도록 힘들지만 대화하고 이기적인 마음 내려놓고 서로 상생과 평화의 길을 모색하는 이 땅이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정치적인 갈등으로 나와 정치색이 다르면 뒤에서 수군대는 그러한 일들 하지 않고 그런 것을 멈추고, 지금 오늘 주님께서 죽으시기 전날 밤 제발 하나 되라, 하나됨을 이루라 말씀하신 그 말씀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모든 믿는 자들의 온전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의 온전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24절에서 아버지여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면서 고별 기도의 절정에 이르는 기도를 하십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장차 예수님이 있는 곳에 그들도 있게 해달라. 예수님, 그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 해달라. 천국 백성 되게 해달라 말씀하시고, 또 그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정말 귀한 기도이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은 온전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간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그들이 제대로 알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먼저 한국교회의 하나됨과 온전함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교회들이 자기 교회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서 또한 세속화의 물결이 휩쓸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사랑을 외쳐야 할 교회가 권력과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타락의 길을 가지 않도록, 외형만 교회고 큰 교회다, 되게 잘 나가는 유명한 교회다, 그렇게 이야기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랑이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표지인 사랑이 그 안에 충만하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존경과 사랑을 받는 그런 한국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이단의 공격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믿는 자들을 타락시키는 그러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 교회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이 나라 이민족의 하나됨과 온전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참과 거짓의 분열이 어려워지고 무엇보다 여러 가지 방황하는 이 시대 속에서 주님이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이 친히 이 나라를 다스려 주셔서 격동하는 풍랑 속에 출렁이는 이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구하셔서 새롭게 해달라고, 또한 주님의 긍휼하신 손길로 이 나라를 덮어주셔서 모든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이 땅이 주님의 권세 있는 말씀으로 잠잠해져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온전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죽으시기 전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이 기도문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이 새벽에 나라와 또한 민족을 위해서 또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마음 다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369장을 부르시면서 봉헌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친구로 삼아주시고 이 땅에서 주의 돌보심 가운데 늘 동행해 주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3월 첫열매 새벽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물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기도하시며 간구하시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가운데 계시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급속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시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가정과 선교지를 돌봐주시고 그 귀한 헌신이 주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으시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격동하는 대한민국을 보살펴 주셔서 이 땅이 하나됨과 온전함을 이룰 수 있도록 특별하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예수 안에서 하나됨과 온전함을 다짐하며 한국교회와 나라를 위해 더욱 기도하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 위에, 우리 주사랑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